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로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는 첫째로 주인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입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라고 묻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지 않을 때 인자가 오신다고 했습니다. 도둑이 어느 때에 오는 줄 아는 집주인은 그 집을 뚫지 못하도록 준비한다고 비유로 말씀해 주셨는데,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이 비유를 제자들에게만 국한되어서 말씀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것인지에 대해서 묻습니다. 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겠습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에서 나온 질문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에 대한 적용 대상을 명확히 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이 모든 자들에게 적용되는 보편적인 적용인지 아니면 책임과 임무를 다해야 하는 제자들을 위한 적용인지가 궁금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답을 해주십니다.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질문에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는 주인이 없을 때도 마치 주인이 있을 때처럼 여전히 충성스럽게 직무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즉 신실함과 성실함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얼마 후면 예수님께서 제자들로부터 떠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사역을 감당해야 하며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신실하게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고 말씀하십니다. 사명은 각각입니다. 모두가 선교사가 되어야 한다거나 목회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사명자에게 주의 일을 맡기십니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는 맡은 자리에서 청지기의 사명을 지혜롭고 진실하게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만두고 떠나고 싶진 않습니까?
주님이 내게 맡기신 청지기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직분을 받아야만 사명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직분이 아니어도 내가 해야 할 사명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미련하고 악한 청지기는 둘째로 주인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이 본문에서 두 종류의 악한 종이 나옵니다. 먼저는 주인이 더, 더디 올 것이라고 생각해서 다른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며 횡포를 부리는 종입니다. 주인이 맡겨준 일은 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종들을 괴롭히기만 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갑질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배만 채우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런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엄히 때리고 벌을 내리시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악한 종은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않는 종입니다. 주인의 뜻을 안다는 것은 주인이 무엇을 원하는지, 종이 어떻게 행하기를 바라는지 안다는 것인데, 이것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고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악하고 게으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주인이 각각 그 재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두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습니다. 주인이 돌아왔을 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자들은 그들이 남긴 것을 가져왔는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땅에 묻어두었던 한 달란트를 가져왔습니다. 이때 주인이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가 가진 것을 빼앗아 열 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종은 주인의 마음의 생각을 잘 알아야 합니다. 아는 것만으로 그치면 안 되고 아는 것만큼 또한 행해야 합니다. 그럴 때 칭찬받는 종이 됩니다. 알지도 못하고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다면 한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을 받게 됩니다. 적용해 보세요. 지금 내게 맡겨주신 달란트는 몇 개입니까? 그 달란트를 남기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가진 권위로 남들에게 갑질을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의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아니하며 매를 맞은 적은 없습니까?
세상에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며 살다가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종의 주인이 이른 것 같은 사건으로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사대째 믿음의 가정에서 유복하게 자랐습니다. 주일 성수를 하며 교회 행사에 빠짐없이 참석했지만 오직 잘 먹고 잘 살고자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중학생 때부터 불량한 친구들과 어울리며 학교에서 많은 사고를 치고 다녔지만 아버지의 권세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며 이 세상에 돈이면 안 되는 게 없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이십 대 중반일 때 아버지 사업이 부도가 났지만 그때도 저는 주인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며 먹고 마시고 취한 종처럼 남은 재산을 탕진했습니다. 그로 인해 가정은 파괴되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때 저의 무관심과 외도로 힘들어하던 아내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자신과 같이 교회 소그룹 모임에 나가면 편하게 술 마시고 골프 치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아내를 따라 부부 소그룹 모임에 참석했지만 공동체에 속해 말씀을 들어도 저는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했죠. 그러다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종의 주인이 이른 것 같은 사건들이 찾아왔습니다. 사업에 문제가 생기더니 아내의 건강이 안 좋아지고 아들은 틱장애 진단을 받았고 저는 차 사고를 당해서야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후 제 삶에 많은 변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교회에서 양육을 받으며 그동안 악하고 음란하게 살아온 죄를 회개하고 공동체의 권면에 따라 빚을 갚으며 십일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주 칠 일을 육체의 쾌락을 쫓아 살았지만 지금은 주 삼, 사 일을 힘든 지체들의 구원을 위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련하고 악한 청지기로 살다가 지옥에 갈 뻔한 저를 구원해 주시고 말씀으로 재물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적용은 지출하기 전에 꼭 필요한 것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녀들이 십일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삶으로 본을 보이겠습니다. 입니다.
갑자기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에 불을 주러 왔다고 하시며 화평이 아니라 분쟁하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은 이 세상을 정화하실 주님의 사명을 말씀하시면서 받을 세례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세례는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화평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겪어야 할 갈등과 고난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자의 길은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가야 할 길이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가신 길이라면 나도 따르겠다는 결단을 하십니까? 오늘 이 말씀으로 예수님의 청지기로 부르심이 합당하게 행하여 복이 있으라는 은혜를 누리며 사명자의 길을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명을 감당한 후에 복이 있으리라는 주님의 칭찬을 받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이 세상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진 권력과 힘으로 이웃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돌이키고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시 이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늘 말씀으로 살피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답답한 심정을 헤아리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불을 내려서라도 정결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 또한 십자가를 지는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갈등과 고난 속에서도 묵묵히 주의 길을 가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